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항공법규입니다. 그런데 우리 무인 멀티콥터 운용에 관한 전반적인 사항을 할 때 이미 다루었던 사항입니다. 그래서 속도를 내어가며 중요한 사항만 핵심을 짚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일 처음 항공법 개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공법 개괄에서 항공기에 의해서 발생하는 법적 관계 규율하기 위한 법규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항공기에 관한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항공법이고요. 항공3법으로 개정되어 있는데요. 이 항공안전법과 사업법, 시설법이 있죠. 그리고 항공안전법 안에 우리 초경량 비행장치에 관한 법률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항공안전법 안에 항공안전법, 항공안전법 시행령, 항공안전법 시행규칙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법들은 아이카오 국제민간항공기구의 협약에 의해서 그에 맞추어서 우리 법 제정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 그래서 초경량 비행장치는 항공기와 경량항공기 외에 공기 반작용으로 뜰 수 있는 장치인 것이죠. 항공기와 경량항공기에 관한 것은 뒤에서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무인 동력 비행장치, 사람이 타지 않는데, 예, 초경량 비행장치 중에 사람이 타지 않는 것. 자, 연료 제외해서 일반적으로 150kg 이하입니다. 그런데 무인 동력 비행장치 외에 무인 비행선이 있습니다. 무인 비행선은 180kg에 20m 이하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전용 공역들이 있죠. 이 초경량 비행장치가 날아다닐 수 있는 전용 공역이 있고, 예, 초경량 비행장치 사용 사업들이 있죠. 농업이나 사진 촬영, 조종교육, 측량 관측 탐사 같은 경우요. 예. 자, 다음으로 이제 초경량 비행장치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처음 보시는 분들한테는 이 용어가 굉장히 낯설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초경량 비행장치에 뭐가 있는지 먼저 보도록 합시다. 동력 비행장치, 동력을 사용하는 비행기라는 뜻이죠. 그리고 회전익, 헬리콥터 같은 말을 하는 거죠. 그것을 의미하는 거죠. 회전익. 그 다음에 동력 패러글라이더. 패러글라이더는 뭔지 아시죠? 우리 저 낙하산 같은 거를 이렇게 타고 길쭉한 거죠. 동그란 게 아니고 길쭉한 낙하산 종류를 타고, 예, 손으로 줄을 잡아당기면, 와이어를 잡아당겨서 방향 조절을 하는 게 바로 패러글라이더인데 거기에 동력을 다른 것입니다. 그리고 인력 활공기, 예, 글라이더를 얘기하는 거죠. 그냥 사람이 탄 행글라이더. 예. 자, 기구류는 뭐 이렇게 공기로 해서 이렇게 띄우는, 예, 벌룬 같은 종류죠. 그 다음에 무인 비행 장치, 이 안에 우리가 말하는 드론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낙하산류는 다 아시고요. 그리고 맨 처음으로 다시 돌아와서 사람이 타는 것입니다. 사람이 타는 것인데 초경량 비행장치는 대부분 거의 다 무인 비행장치를 제외하고는 사람이 타는 것이죠. 그런데 그 중에서 이렇게 동력이 들어간 것입니다. 동력이라고 하면 예, 주로 엔진이죠. 엔진을 발생시켜서 동력을 넣는 그런 동력 비행장치. 맨 처음에 타면 조종형이라고 나오죠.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가실 겁니다. 그래서 비디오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게 바로 예, 이렇게 생긴 게 바로 타면 조종형 비행기인 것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타면 조종형 비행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예, 보시면 아시겠습니다. 제 한 사람이 타고 있고요. 예, 바로 이 부분, 이게 타면입니다. 타면. 면을 때려 가지고 타면, 예, 마우스 포인터로 하얗게 된 이 부분이 바로 타면입니다. 예. 자, 다음으로 예, 체중 이동형입니다. 체중 이동형. 예, 동력이 뒤에 달려 있죠. 뭐가 뱅글뱅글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체중 이동형이 이와 같은 동력 비행장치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회전익 비행장치 중에서 예, 자이로플레인입니다. 자이로플레인. 한 사람 타고 있죠. 지금 세 개 다 봤는데 영상 다 한 사람 타고 있죠. 뒤에서 돌고 있습니다. 자, 위에 있는 거는 양력을 발생하기 위해서 돌아가는 거죠. 헬리콥터처럼. 예. 이렇게 생긴 게 바로 초경량 자이로플레인인 것입니다. 초경량 자이로플레인. 예. 헬리콥터와는 다르죠. 비행기처럼 이착륙을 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동력 패러글라이더가 이렇게 생긴 것입니다. 패러글라이딩 하고 있죠. 예. 그런데 뒤에 있는 동력이 돌아가는 것이 바로 동력 패러글라이더입니다. 예. 아시겠죠? 예. 이렇게 동력이 돌아가는 것이 바로 동력 패러글라이더입니다. 예. 예. 자, 모두 이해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예. 예, 다시 화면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여기 있는 예, 초경량 비행장치 중에서 동력이 달린 것들, 예, 그리고 사람이 타는 것들이죠. 동력이 달려있고 사람이 타는 것들, 예, 타면 조종형 완전 비행기하고 똑같은 거죠. 체중이동형, 예, 글라이더인데 거기다가 동력 다른 거죠. 초경량 자이로플레인, 헬리콥터처럼 생겼는데 헬리콥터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초경량 헬리콥터, 한 사람 타는 헬리콥터, 그 다음에 방금 보셨던 예, 패러글라이더인데 등에다가 예, 엔진 모터 다른 거. 자, 그게 바로 예, 1인승, 전부 1인승이었죠. 그리고 자체 중량 115kg. 아시겠죠? 1인승에 자체 중량 115 이내, 예, 이하.
자, 다음으로 인력 활공기가 있죠. 이건 동력이 없는 거. 그런 경우는 자체 중량 70kg 이하라고 써져 있죠. 다음으로 기구류는 특별한 제한이 없습니다. 기구는 벌룬이죠. 자유기구, 공중에 붕붕 떠서 다니는, 예, 풍선 같은 거 매달아서 다니는 거. 예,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드론이라고 하는 무인비행장치. 예, 그 안에 무인 동력비행장치가 있고요. 예, 무인 동력비행장치 안에는 무인 비행기, 무인 헬리콥터, 무인 멀티콥터가 있죠. 우린 지금 무인 멀티콥터 자격증을 공부하고 있는 것이고요. 예, 이것들을 바로 드론이라고 하고 있죠. 무인 비행기, 무인 헬리콥터, 무인 멀티콥터. 예, 이런 것들은 바로요, 무인 동력 비행 장치고요. 자체 중량 150kg 이하입니다. 자체 중량 150kg 이하요. 예, 그 다음에 무인 비행 장치인데 무인 비행선이 있죠. 비행선. 비행선이 어떤 거냐고요? 예, 비행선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비행선입니다.
단지 상공을 돌며
예, 비행선 많이 보셨죠?
건설업체를
미세먼지 감시한다고 날아다니네요. 이게 바로 비행선인 것입니다.
21m.
그래서 이런 비행선인 경우에는 자체 중량 180 이하, 20m 이하. 예, 이게 바로 무인 비행선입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자, 여기는 다 설명드렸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잠깐 영상을 짧게 보시겠습니다. 타면 조종형 비행기처럼 생긴 게 이해 가시죠? 행글라이더인데 체중 이동형, 사람이 아까 타고 있었죠. 뒤에 동력 달려 있고요. 자, 초경량 헬리콥터, 예, 한 사람 타는 헬리콥터, 초경량 자이로플레인, 이런 것들은 모두 한 사람이 타고, 그렇죠? 115kg 이하. 예, 동력 패러글라이더도 마찬가지죠. 예, 한 사람이 타고 115kg 이하. 그런데 인력 활공기가 있죠. 이러면은 예, 70이죠. 70kg 이하. 예, 기구는 예, 이렇게 생겼는데 특별한 제한이 없습니다. 자, 무인 비행장치, 무인 비행기죠. 무인 헬리콥터, 사람이 타지 않고 무인 멀티콥터 전부 150kg 이내, 150kg 이하. 예, 그리고 방금 보셨던 무인 비행선, 예, 180kg 이하의 20m 이하. 다음으로 낙하산류는 제한이 크게 없습니다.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렸던 항공안전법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날아다니는 것들을 항공기, 그리고 경량항공기, 초경량 비행장치 이렇게 구분합니다. 자, 초경량 비행장치부터 보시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이 여기 다 나와 있죠. 자, 좌석 한 개, 사람이 탈 때 한 사람 타고, 그 다음에 사람이 탔을 경우 115kg 이하. 자, 사람이 안 탔을 때는요, 자, 150kg 이하.
그리고 무인 비행선인 경우만 180kg 이하의 20m 이하. 이게 바로 초경량 비행장치인 것이죠. 그런데 자, 사람이 이제 탑니다. 경량 항공기부터는 사람이 타는 것이에요. 경량 항공기부터는 사람이 타는데 어떻게 돼요? 두 명 타는 것이죠. 예, 그리고 자체 중량은 115에서 600까지. 아시겠죠? 그 이상이 넘으면 항공기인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초경량 비행장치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타지 않는 거. 예, 초경량 비행장치 중에 사람이 타지 않는 무인 비행기, 무인 헬리콥터, 무인 멀티콥터, 그리고 또 무인 비행선, 이런 것들이, 예, 이런 것들이 여기에 나와 있는 기준을 초과했어요. 예, 150kg이 초과해요. 그리고 180kg이 초과해요. 20m도 넘었어요. 그런 경우에는 뭐라고요? 경량이 아니고 항공기에 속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예, 항공안전법 뭐 주요 사항들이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 뭐 다 아실 필요는 없고, 항공 초경량 비행장치 사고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사고는 인명 손실이 생긴 거나 커다란 재산 피해를 입혔을 경우 사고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사람이 행방불명돼서 알 수가 없거나 너무 많이 부서져 접근이 불가능하거나 이런 것들이 다 사고인 것이죠. 그리고 비행정보구역, 예, 비행정보구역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비행정보구역인 것입니다. 비행정보구역. 예, 우리는 인천 FIR이죠. 이 FIR이 바로 비행정보구역인 것입니다. 비행을 할 때 정보를 제공하는 곳, 그게 바로 비행정보구역. 다음으로 항공종사자라는 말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우리 초경량 비행장치, 드론 자격증을 따면, 드론 자격증을 취득하면 항공종사자이냐, 결론부터 말하면 아닙니다. 예, 항공종사자란 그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자도 아니고요. 항공기, 자가용 면허 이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 예, 그리고 뭐 정비사나 기타 관제사들, 그게 바로 항공종사자입니다. 자, 비행장은 이착륙 할 수 있는 곳들이죠. 항공기, 경량항공기, 초경량 비행장치가 이착륙 할 수 있는 곳. 자, 공항은 공항 시설을 갖춰야죠. 여객 뭐 터미널도 있어야 되겠고요. 접근할 수 있는 등화, 항행 안전시설, 등화 관제시설들이 있는 게 공항인 거죠. 밑에 나와 있죠. 항행 안전시설, 유무선 통신 해야 되겠죠. 인공위성 불빛 색채 전파 이렇게 해서 이착륙 돕고 지나갈 수 있도록 돕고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도록 돕고 하는 게 바로 항행안전시설인 것이죠. 자, 다음으로 관제권, 관제구가 나오죠. 관제권, 관제구는 여기 보십시다. 관제권, 관제권이라고 하는 거는 이 공항에서 공항 공항 비행장, 예, 공항에서 이렇게 관제를 하는 구역들, 그게 바로 관제권인 것이죠. 관제권. 이곳으로 비행기가 들어올 수 있도록 하고, 비행기가 여기 들어왔으면 안전하게 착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곳이 바로 관제권입니다. 우리 관제권으로 예, 초경량 비행장치 드론을 날리면 안 되는 것이죠. 여기 나와 있는 B, C, D 등급, 예, 공역, 이곳이 바로 관제권입니다. 공항에 있는 곳. 예, 그 다음에 관제구가 있었죠. 관제구. 자, 지표면 수면 200m 이상 높이의 공역입니다. 자, 200m라고 돼 있죠. 200m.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비행기가 이 관제권, 예, 관제권 안에서 공항에서 이륙했어요. 그리고 쭉 날려면 이거 벗어나잖아요. 쭉 나르다가 벗어납니다. 이렇게 해요. 벗어나면 그러면 관제를 안 받느냐? 관제를 받습니다. 그게 바로 200m 이상 우리가 이륙을 했잖아요. 공항 벗어나면서. 당연히 공항 내에서 200m 이상 이륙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쭉 벗어나잖아요. 그래서 공항의 관제권이지 않습니까? 이곳이요. B등급의 관제권, C등급의 관제권, D등급의 관제권을 벗어나고, 예, 벗어난 이 2등급 지역, 이 연두색으로 된 2등급 지역에서, 예, 밑으로부터 200m 이상인 곳은 관제구라고 합니다. 관제구. 그러니까 이 관제권 B, C, D를 제외한 이 2등급, 예, 2등급과 뭐 D, A 있는 이런 곳들이 바로 관제구인 것입니다. 관제구. 아시겠죠? 예, 그래서 관제구가 훨씬 훨씬 넓은 지역인 것이죠. 관제권은 공항에서, 예, 관제하면서 이렇게 자기들이 관할하는 지역이 바로 관제권인 것이고, 관제구는 그것을 넘어선 지역인 것이죠. 예. 자, 그리고 여기에서 알아두셔야 될 사항, 바로 G등급에서 우리 드론이 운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잘 보시면 0.3km, 그러니까 지표면으로부터 300m 이내가 바로 G등급인 것이죠. 그래서 예, 또 관제구는 어떻게 되죠? 지표면으로부터 200m까지죠. 그래서 200m, 300m 이상은, 예, 최저 200m 이상은 비행기가 다닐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 드론을 날릴 때 150m로 고도 제한을 두는 것입니다. 왜 150m인지 이제 이해 가셨죠? 관제구가 200m 위, 지표면으로부터 200m 이상인 곳이 바로 관제, 예, 구이기 때문에 비행기가 다니면서 관제를 받을 수 있는 지역이라 이겁니다. 예.
자, 그래서 초경량 비행장치 관련 항공안전법 쭉 나오고 있는데요. 뭐라고 써져 있죠. 우리는 이거 무인 멀티콥터에서 중요한 사항은 아닙니다. 예, 그런데 여기는 중요하죠. 항공안전 의무보고, 사고, 예, 항공기 사고 있죠. 그리고 사고 날 뻔한 준사고, 그리고 항공안전장애. 저번에 설명드렸습니다. 항공안전장애. 갑자기 비행장에 까마귀가 한 5만 마리가 새까맣게 날아왔어요. 항공안전장애죠. 보고해야 되죠. 의무보고. 갑자기 활주로가 움프 했어요. 항공안전장애죠. 보고해야 됩니다. 자, 예. 그런 거 외에 항공안전 자율보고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저거 불안해 하는 것들이죠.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우리도 항공안전 자율보고는 언제든지 공항 보고 신고할 수 있습니다. 신분 보장해 주죠. 자, 다음으로 공역 등의 지정이 있죠. 예, 관제공역 아까 보셨죠? 예, 이런 것들이 B, C, D 여기가 바로 관제공역이죠. 그 다음에 비관제공역. 예, 아, B, C, D는 관제권이죠. 2등급, 여기 연두로 된 2등급도 관제공역입니다. D, A등급 다 관제공역입니다. 그런데 하얗게 된 이 G등급은 비관제공역인 것이죠. 비관제공역. 여기서 우리는 드론을 날릴 수가 있고요. 관제를 해주지 않고 여기서는 비행정보, 조언 이런 걸 해준다고 그러고 돼 있죠. 예, 예, 아시겠죠? 예, 비관제는 바로 여기 G로 된 하얀 부분이죠. 여기서 우리가 드론을 날릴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통제공역, 주의공역. 자, 여기 보십시다. 통제공역. 서울 시내 상공 통제공역이죠. 비행금지구역입니다. 휴전선 인근 이쪽, 예, 통제공역이죠. 비행금지. 이런 게 바로 통제공역이고요. 여기 둘러싸고 있는 이 색깔 있지 않습니까? R75로 되어 있는 이 지역은 주의공역입니다. 예, 여기에서 비행훈련, 예, 공군, 육군, 예, 비행훈련을 하고 총을 쏘고 미사일 발사를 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주의공역인 것이죠. 반드시 비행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예. 자, 다음으로 항공안전 의무보고 아까 설명드렸죠. 항공안전 자율보고 다 설명드렸습니다. 예, 항공정보는 어떻게 돼요? 비행정보구역에서 비행하는 사람 FIR, 인천 FIR에서 비행한다. 그러면 모두 다 제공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디요? G공역은 아닌 것이죠. 우리나라의 G공역은 그런데 거의 없습니다. 예, 자, 우리나라에서 날린다. 그러면 모두, 예, 어디요? 지표면으로부터 200m 넘어서면 반드시 항공정보를 제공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항공정보의 내용 하고 나오죠. 자, 앞서서도 설명드렸습니다. 항공정보 간행물, AIP, IP. 항공정보 간행물은 뭐 하는 거예요? AIP? 예. 인천공항 어디에 있어? 그리고 인천공항의 터미널이 어디 어디 어떻게 돼 있어? 그리고 이착륙 활주로는 어떻게 돼 있어? 이런 것들이 AIP, 항공정보 간행물인 거죠. 그런데 자, 인천공항에 새로운 활주로를 앞으로 할 거야. 그리고 이 길이는 얼마고 폭은 얼마고 어떻게 유도시설을 어떻게 할 거야 하고 해놓은 거는 항공정보 회람 AIC인 거죠. 그리고 아, 인천공항, 자, 서울공항 또는 뭐 제주공항 여기에 대통령이 나타나요. 예, 대통령께서 곧 도착하셔요. 그럼 어떻게 하죠? 예, 두세 시간 전부터 비행금지. 예, 이런 것들이 바로 항공고시보. 예, 공항에 큰 문제가 생겨서 공항 폐쇄를 해야 되겠어요. 일시적으로. 자, 그런 거 항공고시보. 예, 아시겠죠? 자, 초경량 비행장치 신고. 예, 그래서 신고는 일단은 무조건 해라 이런 말인데, 자, 소유자들은 다 신고해야 된다. 그리고 신고 번호를 발급받아서 비행장치에 표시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초경량 비행장치 신고 서류는요, 사용할 수 있는 소유권 증명서류, 뭐 샀으면 샀다는, 예, 영수증, 그 다음에 제원하고 성능표, 예, 샀으면 거기에 다 나와 있죠. 예, 사용설명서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초경량 비행장치 사진, 이게 필요한 거죠. 자, 그런데 초경량 비행장치 신고를 모두 다 해야 되냐? 그렇지 않죠. 아까 봤던 그 동력을 이용하지 않는 거 있지 않습니까? 사람은 타는데 동력을 쓰지 않는 거. 예, 행글라이더, 패러글라이더 이런 거는 신고는 필요 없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밑에서 밧줄 묶어서 하는 계류식, 예, 그 다음에 계류식 밧줄 묶어서 하는 것들은 필요 없다. 그 다음에 사람이 타지만 동력이 없는 낙하산 이런 것도 필요 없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내가 취미로 날릴지라도, 예, 취미로 날릴지라도 드론을 샀는데 12kg이 넘어요. 그러면 신고해라 이런 말입니다. 예, 취미로 샀는데 12kg이 넘지 않아요. 예, 이하이면 신고 안 해도 된다 이런 말이죠. 무인 비행선도 마찬가지로요. 12kg 이하고 길이가 7m 이하면 신고 안 해도 된다 이런 말이죠. 예, 무조건 신고가 아니고요. 다시요. 사람이 안 타는 거예요. 예, 사람이 안 타는 것 중에서는 뭐라고요? 12kg 이하이면 신고 안 해도 된다 이런 얘기죠.
아시겠죠? 그리고 사람이 타는데 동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신고 안 해도 된다, 이런 얘기죠. 사람이 타는데 밑에서 밧줄 묶어서 하는 계류식이다. 그러면 신고 안 해도 된다, 이런 말이죠. 무인 비행선도 마찬가지로 사람이 안 타죠. 그런데 12kg 이하고 7m 이하다. 그러면 신고 안 해도 되고요. 7, 8, 9는 모두 다 아시는 것들이에요. 뭐 군사 목적 신고 안 하죠. 군인이 왜 신고합니까? 예. 그 다음에 뭐 가게에 쌓아둔 것, 예, 판매되지 않고, 예, 비행기도 사용 안 됐어요. 신고 안 해도 되죠. 연구기관이 자기네가 만들어서 사람 타는 거 아니고 뭐 할 거 아니에요. 그래. 조사연구 이런 것 때문에 됐으면, 예, 신고 안 해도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변경신고 15일 이내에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예. 뒤에 어기면 어떻게 되는지 나옵니다. 예. 안전성 인증은 어떻게 돼요? 25kg 초과했을 경우. 자, 무인동력 비행장치, 무인 비행기, 헬리콥터, 무인 멀티콥터 이런 것 중에서 최대 이륙중량 25kg 초과하면, 예, 안전성 인증 받아라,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동력 비행장치, 행글라이더, 패러글라이더, 낙하산 이런 것들, 자, 안전성 인증 받아라, 이런 얘기죠. 사람이 타잖아요. 사람이 타면 안전성 인증 받아라, 이런 얘기죠. 사람이 안 타는 것 중에 25kg 넘으면, 초과하면 받으라, 이런 얘기죠. 자, 무인 비행선도, 자, 예, 연료 중량 제외 자체 중량 12kg 초과했을 경우, 무인 비행선이 좀 다르죠. 예, 길이 7m 초과했을 경우 받아라, 이런 얘기죠. 예. 그래서 조종자 증명 대상이 또 이렇게 쭉 나옵니다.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자 증명 대상. 자, 무인동력 비행장치, 뭐 회전익 비행장치. 자, 다시요. 동력 비행장치. 예, 동력이 들어가는 거 조종자 증명 받아야 되는 거죠. 예, 동력이 들어가면, 예, 사람이 타는데, 다시요. 사람이 타는데 동력이 들어가면, 예, 면허증 있어야 된다고요. 예, 그 다음에 사람이 타는데 동력 없는 거 있어요. 행글라이더. 면허 받아야 된다고요. 그리고 사람이 타는 거, 자유기구, 예, 풍선으로 해서 하는 자유기구, 조종자 증명 받아야 된다 이거죠. 그런데 사업에 사용되는데도 불구하고 12kg이 넘지 않으면 안 받아도 된다. 조종자 증명 없어도 된다, 이런 얘기죠. 무인 비행선 사람이 타지 않는데 12kg 이내잖아요. 그러면 안 받아도 된다, 이런 말이죠. 자, 무인 비행기, 무인 헬리콥터, 무인 멀티콥터, 예, 이런 드론은 자체 중량 12kg 이내면, 예, 사업을 하는데 쓰더라도 조종자 증명이 필요 없다. 면허증 필요 없다, 이런 말입니다. 자, 취소사항이 있죠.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자 증명에 취소사항이 있습니다. 자, 거짓 부정한 방법 당연히 취소죠. 맨 밑에 8조 조종자 증명 효력 정지 기간에 정지 먹었는데 받았는데 비행했다. 취소입니다. 자, 그리고 벌금 이상의 형을 받으면 예, 조종자 증명 예, 취소 또는 1년 이내 면허정지죠. 예, 인명재산 피해, 조종자 준수사항 위반에도 형사처벌입니다. 형사처벌, 주류, 예, 그렇죠? 예, 주류. 자, 조종자 준수사항 앞에서 다 했습니다. 사람 머리 위로 날리면 안 되죠. 낙하물, 위험한 낙하물 투하해서도 안 되고요. 예, 그 다음에 통제공역, 주의공역, 예, 예, 이런 곳에서 비행 금지죠. 예, 최저 비행고도 150m 초과하면 안 되죠. 일몰 일출, 해에 떨어졌는데 야간 비행 금지입니다. 허가를 받은 경우만 가능한 것이죠. 예. 자, 여기 3번에서 과제가 아니고 오타네요. 관제공역이죠. 예. 관제공역, 통제공역, 주의공역에서 날리면 안 됩니다. 자, 마약, 주류 섭취하면 안 되죠. 비상상착 안 되죠. 모든 하늘에 떠 있는 것에 대해서 피해서 비행하라, 이런 얘기죠. 예, 모두 다 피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눈으로 볼 수 있는 데서 조종하라, 이런 얘기죠. 자, 과태료 요약, 이거 시험에 나옵니다. 반드시 나옵니다. 자, 신고번호 표시 안 왔어요. 또는 거짓으로 표기했어요. 그러면 자, 1차가 10만원 과태료입니다. 안전성 인증 받지 않고 비행하면 과태료 1차 50만원. 조종자 증명 없이 무면허로, 야, 조종자 증명 반드시 받아야 되는 거. 예. 뭐 있죠? 조종자 증명. 사업용인 경우. 모두 다가 아니죠. 12kg 넘었을 경우. 그때만 조종자 증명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조종자 증명 없이 그냥 비행하면 30만원 1차죠. 조종자 준수사항 미이행이면 20만원 과태료. 자, 말소신고 15일 이내로 하라고 그랬죠. 예, 그리고 또 사고 보고를 제대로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5만원. 아시겠죠? 이건 다 과태료 사항입니다. 그런데 앞서서 안전성 인증 없이 비행하면 과태료였죠. 그런데 이제는 형사처벌입니다. 어떻게 해요? 안전성 인증도 받지 않고 무면허로 25kg 초과한 위험한 기체를 무면허로 조종했다. 그러면 징역 1년에 1,000만 원입니다. 형사처벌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음주비행, 예, 측정거부 하면 1년 이내 면허정지 또는 취소인데요. 예. 자, 3년에 3천만 원. 아주 세죠? 제일 셉니다. 음주비행. 야, 그 다음 신고 또는 변경신고 앞서서 신고를 하라고 그랬죠. 초경량 비행장치 신고. 예. 초경량 비행장치 신고를 하라고 그랬는데 신고번호를 원래 신고는 했어요. 그런데 표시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했을 경우는 과태료입니다. 신고를 하긴 했는데 그런데 예, 신고조차도 안 했어요. 또는 변경 신고도 없이 그냥 했어요. 그러면 형사처벌입니다. 6개월에 500만 원. 아시겠죠? 초경량 비행장치 신고해야 되는 대상이 뭐죠? 12kg. 어떻게 12kg이에요? 사업용이면 12kg이 아니고 사업용이면 무조건 신고. 자, 내 취미용이나 내 개인용인데 12kg이 넘으면 신고. 아시겠죠? 예. 자, 승인 없이 비행 제한 공역. 예, 비행 금지가 아닙니다. 비행 제한 공역을 비행했을 때. 자, 200만 원이죠. 자, 그 다음에 항공안전법 위반 벌금 이상, 예, 이상 또는 1년 이내 면허정지 취소를 받아, 예, 벌금형 이상을 받게 되면 1년 이내 면허정지 또는 취소인 거죠. 음주비행해도 그렇고요. 자, 이상과 같이 항공안전법에서 중요한 사항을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